네, 안녕하세요. IWSitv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섹시디바 김효정의 달콤새콤 토크가요쇼. 오늘도 행복의 문을 활짝 열어봅니다. 행복은 잡으려고 해서 잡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어느 순간 우리 곁에 와 있는 것이라고 합니다. 오늘도 저희와 함께 행복한 시간 보내시길 바라면서 오늘의 초대 손님 소개합니다. 타이틀곡 한많은 내 청춘으로 활동하고 있는 미모와 가창력을 겸비한 유영심 씨 오셨습니다. 어서 오세요. 반갑습니다. <laughs> 저희 시청자분께 인사 말씀 부탁드릴게요.
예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이런 쇼에 많이 참석을 안 해가지고 그냥 좀 서먹서먹합니다. 행복하시고요. 올여름 감기 앓지 마시고 행복하게 건강한 나날 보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그리고 또 옆에 타이틀곡 사나이는 울지 않는다로 활동하고 있는 실력파 미남 가수 덕천 씨 오셨습니다. 어서 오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 사나이는 울지 않는다로 열심히 활동하고 있는 가수 덕천입니다. 앞으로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두 분 인사 말씀 잘 들어봤고요. 저희 토크쇼 오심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 <laughs> 또 우리 유영심 씨는 보니까 한많은 내 청춘 타이틀곡을 내셨어요. 얼마 전부터 계속 준비하신다 그래서 궁금했거든요. 노래 참 좋네요.
예,
제목부터.
예, 감사합니다.
예. 예, 노래 준비 시간은 얼마나 걸리셨어요? 네.
작년 7월 16일 날 정확하게 제가 시작을 해가지고요.
네.
연습은 그냥 2월, 3월 해가지고, 예, 갑자기 그냥 녹음을 해서 오늘 이 자리에 오게 됐습니다.
네네. 축하드립니다. 어쨌거나. 근데 이제 이 노래가 주 포인트가 뭐예요? 그 이제 메시지가? 줄거리가? 이 딱 작곡가 선생님한테 갔을 때 이 노래를, 아, 이 노래 무조건 내 것이다.
아,
이렇게 필이 꽂히는 데가 있잖아요.
예, 제가 노래를 너무 하고 싶었는데 부모님들의 반대를 못했습니다.
예, 예.
그래서 이제 나이가 들다 보니까 한많은 내 청춘 이 가사가 좀 떠올라서 쓰다 보니까 좀 선생님께서 다듬어 주셨고 제가 작사를 했습니다.
아, 네. 아, 그러셨군요. 어쩐지 가사랑 뭐가 좀 맞는 것 같아서 그래서 여쭤본 거예요. 그러면 그 영감은 이제 낮에 이렇게 뭐를 하다가 떠오르신 거예요? 아니면 보통 영감 밤에 떠오르신다 그러더라고요.
네, 한 2시, 3시 이렇게 돼서.
아, 그러시군요.
네네. 네.
<laughs> 그럼 주요 포인트가 뭐예요? 줄거리가? 메시지가?
줄거리가 그냥 하고 싶은 걸 못하고 인제서나마 할 수 있어서 용기를 냈다. 뭐 시작이 반이다 이런 말씀대로 그냥 도전을 했습니다.
아, 그러시군요.
네.
제목 보니까 예사롭지 않고 나중에 많은 사랑 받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우리 또 덕천 씨는 타이틀곡이 사나이는 울지 않는다로 지금 활동하신 지 몇 년 되셨어요?
지금 횟수로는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.
네.
한 4년 정도 됐습니다.
와, 근데 엄청나게 활동 많이 하시더라고요. TV만 틀었다 그러면 우리 덕천 선배가 쫙 나오시더라고요. <laughs> 네네.
그렇습니까? <laughs>
지금 팬들은 많이 생기셨어요?
예, 조금 생겨가는 추세입니다.
아, 그러시군요. 좀 이따 또 들어보시는 걸로 하고요. 유영심 씨랑 또 얘기 계속 해볼게요. 그러면 이 한많은 내청춘 누가 작곡하신 거예요?
네, 손부익 선생님께서 하셨어요.
아, 그러시군요.
네.
그분이 종로에서 꽤 유명하신 분이잖아요. 저도 약간 친분이 있어요. <laughs> 네네.
아, 감사합니다. 네, 네.
아무튼 좋은 작사를 하셨고 또 좋은 곡을 만드셨고 그래서 또 우리 팬들께서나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많이 궁금해 하시니까 좀 준비 좀 부탁드릴게요. 네, 열창 부탁드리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섹시디바 김효정의 달콤새콤 토크가요쇼 오늘의 첫 곡입니다. 유영심 씨가 부릅니다. 타이틀곡입니다. 한많은 내 청춘 듣고 올게요.
한많은 내 청춘아 무정하게 흘러갔구나. 자식 하나 잘 되라고 험한 세상 살아왔는데 이제는 눈도 침침 귀도 멍멍 아픈 곳만 남아있구나. 아, 내 청춘 어디 갔느냐. 한많은 내 청춘아.
한많은 내 청춘아 무정하게 흘러갔구나. 자식 하나 잘 되기를 두 손 모아 빌었었는데 이제는 허리 어깨 무릎 팔다리 아픈 곳만 남아있구나. 아, 내 청춘 어디 갔느냐. 한많은 내 청춘아 이제는 눈도 침침 귀도 멍멍 아픈 곳만 남아있구나. 아, 내 청춘 어디 갔느냐. 한많은 내 청춘아.